임상심리사 2급 필기 제4과목 임상심리학 기출문제 2017년 제1회 1. 범죄에 대한 지역사회 심리학적 접근에서 1차적 예방에 해당하는 것은 1. 가해자의 부모에 대한 교육. 2. 범죄 피해자에 대한 조기 지원 프로그램. 3. 범죄 예방을 위한 환경의 변화 노력. 4. 비행 청소년의 재비행 방지 프로그램. 정답 3. 해설. 지역사회 심리학의 문제 예방 수준을 범주화할 때 3차적 예방은 이미 정신건강 문제를 경험한 사람을 대상으로 한 개입을, 2차적 예방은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한 선택적 예방 개입을, 1차적 예방은 환경 변화 등 보편적 정신건강 예방 개입을 하게 된다. 2. 행동적 평가 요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목적, 변인, 목적 요인을 확인하기 위해 강조된다. 2. 과거력의 역할. 현재 상태가 과거의 산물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중시된다. 3. 행동의 역할. 특정한 상황에서 사람의 행동 목록의 표본으로 중시된다. 4. 도구의 구성. 상황적 특성보다는 초맥락적 일관성을 강조한다. 정답 3. 해설. 기존의 전통적 평가에서는 내적인 성격 특질을 강조한 반면 행동평가에서는 내담자의 구체적인 행동, 사고, 감정 등을 강조하며 목표 행동과 그 행동을 통제하는 변인을 탐색하는 데 목적을 둔다. 또한 상황적 변인에 대한 관심이 대두되며 행동의 선행 조건과 그 결과에 대해 조사하고 평가한다. 3. 개방형 질문 시행 시 일반적인 지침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 지적으로 심사숙고하여 반응하기 쉬운 왜로 시작하는 질문은 삼간다. 2. 연관된 영역을 부연하여 회상할 수 있도록 질문한다. 3. 정확하고 구체적인 사실 여부 확인을 위한 질문을 한다. 4. 너무 많은 질문을 하지 않는다. 정답 3. 해설. 개방형 질문은 구체적이고 정확한 사실을 확인하는 데는 적절하지 않다. 4. 단기 심리치료에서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기 위한 요인으로 틀린 것은 1. 치료자의 온정과 공감. 2. 견고한 치료적 동맹 관계. 3. 문제에 대한 회피. 4. 내담자의 적절한 긍정적 기대. 정답 3. 해설. 단기 심리치료의 경우 시간 제한으로 인하여 신속하게 사례를 개념화하고 주호소 문제를 직접적으로 다룬다. 5. 미국 심리학회에서 제시하고 있는 윤리 강령의 일반 원칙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 전문 능력. 2. 성실성. 3. 타인 복지에 대한 관심. 4. 치료자의 자기 이해 능력. 정답 4. 해설. 미국 심리학회 윤리 강령의 치료자의 자기 인식 능력에 대한 규정은 포함되어 있지 않다. 일반적으로 심리치료나 심리평가 시 전문성을 해치지 않도록 자기 인식할 수 있는 노력을 지속하도록 권고하는 추세이다. 6. 다음은 행동치료의 어떤 기법에 해당하는가? 수영하기를 두려워하는 어린 딸에게 수영을 가르치기 위해 아버지가 직업 수영하는 것을 보여주었다.
직접 수행하는 것을 보여주었다. 1. 역조건화. 2. 혐오치료. 3. 모델링. 4. 체계적 둔감화. 정답 3. 해설. 모델링은 사회학습의 가장 보편적 형태로 타인의 행동을 모델로 하여 행동을 학습하는 것이다. 7. 바람직한 행동을 한 아동에게 그 아동이 평소 싫어하던 화장실 청소를 면제해 주었더니 바람직한 행동이 증가했다면 이는 어떤 유형의 조작적 조건 형성에 해당하는가? 1. 정적 강화. 2. 부적 강화. 3. 정적 처벌. 4. 부적 처벌. 정답 2. 해설. 특정 행동에 대해 기존의 결과를 제거하는 방식으로 특정 행동의 빈도를 증가시키는 조건 형성은 부적 강화에 해당된다. 8. 치료 장면에서의 효과적인 경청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 내담자가 자신의 문제를 심각하게 얘기하지만 치료자가 보기에는 그렇지 않을 때에는 중단시킨다. 2. 치료자는 반응을 보이기에 앞서 내담자가 스스로 말할 시간을 충분히 주려고 한다. 3. 치료자는 내담자에게 주의를 많이 기울인다. 4. 내담자가 문제점을 피력할 때 가로막지 않는다. 정답 1. 해설. 내담자의 말이 대수롭지 않은 것이라고 생각되더라도 중단시키지 않고 내담자가 심각하게 말하는 내용에 대해 그렇게 받아들인다. 9. 프로이드의 정신분석적 심리치료에 대한 비판을 토대로 발전한 신정신분석학과의 주요 인물 및 치료 접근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 아들러의 개인심리학. 2. 설리반의 대인관계 이론. 3. 페일바이른의 대상관계 이론. 4. 글라서의 통제 이론. 정답 4. 해설. 글라서는 전통적인 정신분석적 상담의 비효율성을 인식하고 통제이론을 확장하고 명료화하여 이를 현실치료의 근간으로 삼았다. 10. 임상심리학의 접근법 중 제2차 세계대전 이전에 대두된 치료 접근법은 1. 합리적 정서치료. 2. 아들러의 개인심리학. 3. 교류분석. 4. 게슈탈트. 정답 2. 해설. 아들러는 1910년 정신분석학회의 회장으로 임명되지만 프로이트와 갈등이 반복되자 1912년 개인심리학회를 결성하였다. 11. 문장완성 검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수검자의 자기개념, 가족관계 등을 파악할 수 있다. 2. 수검자가 검사 자극의 내용을 감지할 수 없도록 구성되어 있다. 3. 수검자에 따라 각 문항의 모호함 정도는 달라질 수 있다. 4. 개인과 집단 모두에게 실시될 수 있다. 정답 2. 해설. 문장완성 검사는 다른 투사적 검사와 달리 검사 자극이 분명하며 피검자가 검사 자극의 내용을 지각하기 때문에 의식적 수준의 심리적 현상을 측정한다. 12. 로저스의 인간중심 접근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자기 개념을 확장하도록 돕는 것이 치료의 목표이다. 2. 자기 경험의 불일치가 불안의 원인이라고 본다. 3. 부모의 조건적 애정과 가치가 문제의 근원이 될 수 있다. 4. 치료자는 때에 따라 자신의 감정을 숨기거나 왜곡해야 한다. 해설.
정답 4. 해설. 로저스가 제안한 내담자의 긍정적 변화를 촉진시키기 위한 치료자의 세 가지 조건으로는 진실성, 공감적 이해, 무조건적 긍정적 존중이 있다. 이때 진실성이란 치료자가 자신의 감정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하고 내담자에게 느껴지는 감정과 태도를 개방적으로 경험하고 표현하여야 한다는 것이다. 13. 임상심리학의 발전에 기여한 인물이나 사건과 그 설명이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1. 알프레드 비넷, 편차형 아동지능검사를 개발하였다. 2. 프로이드, 무의식적 갈등과 정서적 영향이 정신질환과 신체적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가정하였다. 3. 알미 알파, 문맹자와 언어장애자를 위한 비언어성 지능검사가 개발되었다. 4. 윌헬 문트, 펜실베니아 대학교의 심리진료소를 개설하였다. 정답 2. 해설. 1. 편차형 아동지능검사는 윅슬러에 의해 개발되었다. 3. 여키스는 터먼의 지능검사에 기초해 군인들의 지적 능력을 측정하고 그 결과에 따라 군인들을 효율적으로 선발 배치할 수 있도록 아르미 알파 테스트를 개발하였다. 4. 미국 펜실베니아 대학의 최초의 심리치료소를 개설한 학자는 위트머이다. 14. A 유형 성격의 행동 패턴이 아닌 것은 1. 마감 시한이 없을 때에도 최대의 능력을 발휘하여 일한다. 2. 자신의 물리적, 사회적 환경을 장악하려는 통제감이 높다. 3. 지연된 보상이 주어지는 과제에서 향상된 수행을 발휘한다. 4. 좌절하면 공격적이고 적대적이 되며 피로감과 신체적 증상을 덜 보고한다. 정답 3. 해설. A유형 성격은 계획이 지연되거나 어긋나면 참고 기다리는 것이 어려우며 타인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경향성이 강하므로 즉각적 보상에 더 민감할 수 있다. 15. 환자에게 자신의 메시지를 정교화하도록 도울 뿐만 아니라 면접자가 그 메시지를 이해하고 있다는 것을 확실히 하기 위하여 사용되는 의사소통 기법은 1. 요약, 2. 명료화, 3. 직면, 4. 부연 설명. 정답 2. 해설. 명료화는 내담자가 자신의 느낌이나 생각을 분명히 할 수 있게 하는 기술이다. 16. 불안을 유발하는 특정한 대상이나 상황이 불안하지 않은 상황으로 변하도록 돕는 행동치료법은 1. 역조건 형성, 2. 혐오치료, 3. 토큰 경제, 4. 부연설명. 정답 2. 1. 해설. 역조건 형성은 파블로프의 고전적 조건 형성의 이론적 가정에 근거한 것으로 어떤 상황에서 나타나는 부적절한 행동을 적절한 행동으로 바꾸도록 새롭게 학습하는 것이다. 17. 지역사회 심리학에서 지향하는 바가 아닌 것은 1. 자원봉사자 등 비전문 인력의 활용, 2. 정신장애의 예방, 3. 정신장애인의 사회 복귀, 4. 정신병원 시설의 확장. 정답 4. 해설. 정신병원 시설의 확장은 치료보다는 예방에 초점을 두고 지역사회 내 정신건강 서비스의 근접성과 다양성을 강조하는 지역사회 심리학에서 지향하는 접근 방법과는 다소 거리가 멀다.
18. 로샤 검사의 실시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수검자가 질문을 할 경우 검사자는 지시적으로 반응해야 한다. 2. 일반적으로 수검자와 마주보는 좌석 배치가 표준적인 절차이다. 3. 질문 단계에서는 추가적인 반응을 확인하기 위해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4. 수검자가 카드 1에서 5개를 넘겨 반응을 할 때는 중단시킨다. 정답 4. 해설 1. 수검자의 질문에 대해 검사자는 비지시적으로 반응해야 한다. 2. 일반적으로 수검자와 나란히 앉는 좌석 배치를 권장한다. 3. 자유반응 단계에서는 자발적인 추가 반응을 확인하는 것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19. 체중 감량을 위해 상담소를 찾은 여대생에게 치료자가 적용할 수 있는 가장 적합한 행동 관찰법은 1. 자연관찰 2. 면대면 관찰 3. 자기관찰 4. 통제된 관찰. 정답 3. 해설. 자기관찰법은 피검자가 자신의 행동을 스스로 직접 관찰하고 기록하는 방법으로 운동, 흡연, 스트레스, 식습관 등과 관련된 주제를 다룰 때 주로 사용된다. 20. 다음은 뇌와 관련하여 공통적으로 어떤 질환에 해당하는가? 헌팅턴병, 파킨슨병, 알츠하이머병. 1. 종양 2. 뇌혈관 사고 3. 퇴행성 질환 4. 만성 알코올 남용. 정답 3. 해설. 헌팅턴병은 근육 간 조정 능력이 상실되고 인지기능이 저하되며 정신적인 문제가 동반되는 진행성의 신경계 퇴행성 질환이다. 파킨슨병은 도파민 신경세포의 손실로 인해 발생하는 신경계 만성 진행성 퇴행성 질환이다. 알츠하이머병은 치매를 일으키는 가장 흔한 퇴행성 질환으로 서서히 발병하여 기억력을 포함한 인지 기능이 점차 악화되는 진행성 질환이다.